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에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이 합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10개의 일간 중에서 내 월지의 지장간 속에 관성과 인성이 되는 오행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각각의 오행이 12운성 중에 관대로 놓여지는 분들이 2024년에는 취업에 유리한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관대라고 하는 것은 머리에 갓을 쓰고 허리에 띠를 두른다는 의미인데요. 결혼을 하거나 벼슬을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공무원 시험, 고시 합격, 취업 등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2024년에 취업이 가능한 분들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병일간 분들 중에 월지에 진이 있는 분은 지장간, 을목, 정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하고요. 정일간 분들 중에는 월지에 묘와 미가 있는 분은 지장간, 을목, 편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합니다. 무일간 분들 중에는 월지에 진이 있는 분은 지장간, 을목, 정관이 관대로 놓여 합격이 가능하게 되고요. 월지에 오가 있는 무일간 분들은 지장간, 병화, 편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합니다. 기일간 분들 중에 월지에 묘와 미가 있는 분은 지장간, 을목, 편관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하고요. 월지에 사가 있는 기일간 분들은 병화, 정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하게 됩니다. 경일간 분들 중에는 월지에 인과 오가 있는 분은 지장간, 병화, 편관이 관대로 놓여 합격이 가능하고, 월지에 진과 술이 있는 경일간 분들은 무토, 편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하게 됩니다. 신일간 월지에 사가 있는 분은 지장간, 무토, 정인과 병화, 정관이 관대로 놓여 완전 합격이 가능하고요. 월지에 해가 있는 신일간 분들은 무토, 정인이 관대에 놓여 합격이 가능합니다. 임일간 분들 중에서는 월지에 인과 진, 술이 있는 분은 지장간, 무토, 편관이 관대로 놓여 합격이 가능한데요. 술토가 월지에 있는 임일간 분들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므로 다른 분들보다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계일간 분들 중에 월지에 해가 있는 분은 무토, 정관이 관대로 놓이므로 합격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갑일간부터 계해일간까지 월지 지장간에 놓여져 있는 오행을 파악하여 2024년 취업이 가능한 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월지만을 기준으로 체크한 것이므로 참고로 보시고요. 사주 원국 전차의 판단에 따라 취업이 가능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므로 오늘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구직 활동을 하고 계시는 모든 취업준비생분들 준비 잘 하셔서 2024년에 취뽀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